야, 이거 무조건 내가 먹은 포켓몬은 내 그거에 포함인가? 이게 그냥 그대로 오는 건가? 그러면 케이시를 무조건 포함을 한 파티를 짜야겠네.
모카형 유튜브.
얘가 왜 화염방사가 있지? 얘 원래 화염방사 있는 애였나? 케이시 키워볼까? 불대문자다. 불대문자! PP 5밖에 안 돼.
진정한 배틀은 진정한 진지한 자세로부터 시작이야.
불대문자 4번 갈기면 다 이길 것 같은데? 아, PP 알바노. PP 회복이다. 크리티컬 히트는 사실 상관없으니까 그냥 PP 회복이나 할까? 쉽게 쉽게 가자. 다 그냥 갈겨버려. PP. PP <laughs> 회복해. 그냥 불대문자 초skip. 파일이 밀어전. 간다. 서당계 메타로 간다. 불대문자만 존내 그려. 불대문자 해주고. 우와! 존나 맛있는데? 초반이 솔직히 제일 불안하거든. 다 PP 써.
딥상어동.
짱타입. 모래지옥에 갇혀있어. 아, 물타입이다. 케이시로 교체. 아, 미친! 아, 맞아. 순간이동 이거였지? 아. <laughs> 뭐야. 어디 감? 죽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아, 몬스터를 좀 잡으면서 올걸. 큰일 났다. 너무 신나서 몬스터 안 잡고 불대문자로 다 죽였더니. 안 돼! 너무 신났다. 애교 부려. <laughs> 아, 어렵다. 아, 맞아. 닭볶음탕 갖고 올게, 잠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으아. 뭐야, 아차모 데려가야지. 모부기. 개구리 못생겼다. 코, 디펜더. 이게 뭐야? 뭐야? 잠깐만. 뭔데?
6세대 때의 옷 갈아입히기 피카츄라고 특수 폼인 피카츄 옷마다 쓸 수 있는 특수 기술이 있음.
아, 그래? 나 처음 봐. 이번엔 그래도 풀파티니까. 난 항상 풀파티가 아니어서 위험했단 말이지.
죽었다. 괜찮아, 문제없어. 어차피 이거 끝나면 다 풀 회복이잖아. 잡기만 하면 돼. 아, what? 와, 한 번에 일어나는 게 어딨어! 쓰레기야. 뭔데? 안 돼! 망했다. 비상. 비상. <laughs> 됐다! 아, 이겼잖아. 이겼으면 됐지. 누가 이길까? 스피드 다운. 이길만한데? 잠깐만, 비행 타입은 격투 타입으로 하면 안 되잖아. 기다려봐. 비행 타입은 전기 타입. <laughs> 아, 안 돼! 뭐야. 아니, 얼음하고 물이랑 같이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아, 진짜! 아, 전기가 없다고! 안 돼! 전기가 없다고! 아, 망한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아, 다행이다. 아, 생각보다 내가 세구나. 킬미양. 잠깐만, 너 죽으면 손실이 많이 큰데? 움직여! 안? 움직이질 못하네. 야, 저게 안 죽, 야, 저게 안 죽는 거 너무한다! 아, 맞네. 몬스터볼 던질걸. 다행히 기력의 조각 많이 나옴. 누리공만 살릴까? 아니다. 이렇게 하고 이상한 사탕을 누리공한테 주자. 아! 회복했어야 했는데. 아, 큰일 났다. 그거랑 별개로 힐은 하고 왔었어야 되는데. 액. 저게 안 죽네.
아, 큰일 났네. 아, 진짜 큰일 났네. 아, 진짜 큰일 났네. 아! 존나 어렵네. 이게 뭐야? 뭐 이상하게 생겼냐, 얘가? 아, 죽을 것 같은데? 어, 약해. 그냥 죽더라도. 안 돼! 와, 미치겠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뭐야, 나 고스트 타입 있었네? 고스트가 고스트에 약한다고? 저 위에 글자 뜬 것도 되게 꼴받는 거 알아?
업적 포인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너네 왜 갑자기 층수로 미션 걸어? 되게 꼴받네.
가라 울먹이.
좆된 거 같은데요. 다시. 아, 근데 다시 미션 다시 해도 돼? 이렇게 써봐야지. 아, 근데 스타팅 말고 다른 걸로 하면 너무 셀 것 같아서. 아니, 잘 봐. 나 운 개 좋아서 이제 한다. 가자. 불꽃 세례! 불꽃 세례! 나와라, 누리공! 피가 왜 없지? 피가! <laughs> 아! 이겼다. 얘 뭐야? 아, 과연 나물빼미로 남은 거를 어떻게든 버틸 수 있을까? 나 한번 해본다. 아니야, 난 나를 믿어. 아, 파라코는 회복할걸. 됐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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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잘 봐. 나 운 개 좋아서 이제 한다.
하, 나 생각하면 진짜 이제 해버린다, 나. 두고 봐. 나 벌써 5라운드 왔어. 존내 알켜. 존내 도망가. 뭐래? 가자, 전기 타입. 빠모 탄다, 빠모 탄다, 빠모! 빠모 탄다! 빠모 탄다! 아, 팽돌이 탄다, 팽돌이 탄다! 망했다, 망했다. 할타! 살았다. 기력의 조각도 나왔다. 다행이다. 몰라, 아무튼 해결했어. 문제 없어. 해결했어, 해결했어. 10층 넘었다. <laughs> 리자몽 언제쯤 볼 수 있냐고. 조용히 봐, 내가 리자몽 <laughs> 보여줄게. 보고 있어봐. 리자몽 나온다니까? <laughs> 리자몽 나온다고. 제발 파일이 죽지 말아줘. 안 돼. 좋아, 20이다. 나 벌써. 나 무려 20이나 올라옴. 됐다. 아, 20라 쉽네. 나 풀타임이 없다. 전기가 이기지 않나? 어, 근데 레벨이.
알아, 쫀득이.
아, 죽었다.
지금이다, 파이리.
쫀득이 그냥 죽게 냅둬. 쫀득이 안 쓰면 돼. <laughs> 개같이 깨물릴 것 같은데. 안 돼. 그거밖에 답이 없다. 나 안 해.
아, 자고 안 놀으려고 이제 자야지. 자고 옵시다.